반갑습니다. 고신대 우병훈 교수입니다. 계속해서 바빙크 개혁윤리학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강의를 듣고 어떤 분이 제가 좀 목소리가 떨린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사실은 떨리는 것이 아니라 목소리가 좀 차분히 가라앉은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제가 지금 이것을 녹화하는 곳이 칼빈 신학교 어퍼룸이라는 곳인데요. 어퍼룸, 어, 우리말로 번역하면 뭐라고 할까요? 뭐 윗방, <laughs> 예, 또는 다락방, 어, 그렇게 번역될 수 있는데 사실은 다락방은 아니고요. 이 칼빈 신학교에서 약간 좀, 어, 위쪽에 있는 어떤 홀입니다. 홀. 예, 여기서 저희가 이제 공부하기를 좋아하는데 여기 토요일 오후인데요. 사람이 한 사람도 없고 또 아주 조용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 목소리가 좀 쫙 가라앉은 것 같아요. 어, 첫 번째 강의를 제가, 어, 아까 몇 시간 전에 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강의를 제가, 어, 지금 오후, 어, 여덟 시 반쯤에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 칼빈 신학교에 아마 사람이 아무도 없는 것 같아요. 저밖에 없는 것 같은데, 어, 그러다 보니까 좀 목소리가 쫙 가라앉아 있습니다. 토요일 오후에 학교 나와가지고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바빙크의 개혁 윤리학을 강의하고 있는 제가 좀 기특하지 않습니까? <laughs> 네. 자, 이제부터 바빙크의 이 개혁 윤리학의 구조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빙크는요, 어, 자신의 그 대작이 바로 이 개혁 교의학이 아니겠습니까? 바빙크는 개혁 교의학을 천팔백구십오 년, 천팔백구십칠 년, 천팔백구십팔 년, 천구백일 년 이렇게 해서 네 권으로 출간하였습니다. 그런데, 어, 이렇게 개혁 교의학을 저술하던 당시에 바빙크는 개혁 윤리학도 같이 병행해서 썼던 것으로 많은 학자들은 추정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두 작품이 동시대에 서술, 저술되다 보니까 개혁윤리학과 개혁교의학은 여러 면에서 좀 닮았습니다. 그 중에 하나 가지고, 그 중에 하나가 특별히 구조인데요. 바빙크의 개혁교의학을 보시면은 일 권에 먼저 이 교의신학이라는 이 학문에 대해서 소, 서론적으로 서술한 다음에 그것의 방법, 그 다음에 구조 이런 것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교의신학의 역사와 또 교의학 작품들을 구체적으로 소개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우리는 이 바빙크의 개혁 윤리학에서도 볼 수 있단 말이죠. 예를 들어서 바빙크의 개혁 윤리학은 그 순서가 약간 좀 다르긴 하지만, 어, 먼저 이 윤리학에 대해서 좀 아웃라인을 어, 제시하고 나서 그 다음에 윤리학 작품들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 윤리학의 여러 용어들과 구조와 방법론을 제시하고 있는데요. 순서가 약간은 다르죠. 예. 아까 어, 보시면은 이 개혁교의학은 이 먼저 이 서론적인 부분이 나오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역사가 뒤에 나온다고 한다면은 개혁 윤리학에서는 윤리학의 역사에 대해서 먼저 다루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용어와 그 다음에 이 그 구조, 그 다음에 방법론 이런 것들을 다룬다는 것이죠. 아무튼 어, 약간 순서는 다르긴 하지만 두 작품이 공통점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바빙크는 음, 이 개혁 윤리학에서 도덕이라는 말보다는 윤리라는 말을 좀 더 선호하고 있습니다. 제가 쓴 기독교 윤리학이라는 작품에 보시면은 이 윤리와 도덕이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제가 좀 설명을 했는데요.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어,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이 윤리학이란 것은 한마디로 말해서 어, 이 중생한 일, 인간이 이제 어떻게 어, 그 중생을 하며 또 삶이 어떻게 점점 점점 어, 발전해 나가고 또 영적인 삶이 어떻게 드러나게 되는지 이런 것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바빙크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윤리학이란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작용에 대해서 이 학문적으로 서술하는 것인데요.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이 한 사람의 인생에서 구체적으로 어, 신적인 은혜를 주어가지고 이 삶의 내용들을 채워나가는지를 서술하는 그런 학문이 바로 윤리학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굉장히 참 멋진 표현이지 않습니까? 어, 다시 말해서 이 기독교 윤리학이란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한 사람에게 작용하여 나타나는 결과를 이렇게 쭉 서술하는 그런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런가 하면 바빙크는 이 개혁 교의학에서 이 윤리학과 또 교의학의 관계에 대해서 쭉 서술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영어로 되어 있는데 제가 그것을 어, 여러분들에게 어, 좀 이해시키기 쉽게 하기 위해서 한글 부분을 제가 이렇게 어, 사진을 찍어 왔습니다. 예, 멋있죠, 여러분? 자, 이 개혁교의학 일 권 백이 쪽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우선 바빙크는요, 교의학과 윤리학의 근본적인 차이는 없다고 이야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어, 참 어, 놀라운 표현이죠. 예. 왜 그럴까요? 어, 그것을 뒤에 이제 설명합니다. 일단 이 바빙크는 신학적 윤리학이란 것은 철학적 윤리학과는 달리 그 자체의 고유한 원칙이 없고 다만 교의학에 기초하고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윤리학이 신학적 특성을 잃고 어, 사변에 빠진다면은 어, 아주 이게 심각한 문제에 빠지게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예. 그런 것들을 바빙크는 이 로데라는 사람의 신학에서, 윤리학에서 발견하고 있거든요. 예. 어, 그래서는 안 된다고 바빙크는 이야기하고 있죠. 그렇다면 과연 이 교의학과 윤리학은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여기서 어, 바빙크는요, 아주 어, 중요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제가 읽을게요. 교의학은, 교의학은 사람을 위해, 사람에게, 사람 안에서 행하신 하나님의 행위들을 기술하는 것입니다. 근데 반면에 윤리학은 새롭게 된 사람이 이제 그 하나님의 행위를 근거로 그 능력 안에서 행하는 행위들을 기술하는 것이죠. 예. 그러니까 어, 사실은 교의학과 윤리학이 하나님 안에서 통일성을 이룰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빙크는 이 둘을 어, 서로 떼어놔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교의학과 윤리학을 구분을 하되 서로 분리시켜는, 분리시켜서는 절대 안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교의학에서는요, 어, 사람이 피동적이어서 받으며 또 믿는 반면에 윤리학에서는 이 사람이 스스로 행동하며 나서게 됩니다. 교의학에서는요, 신앙의 조항들이 다루어진다고 한다면은 윤리학에서는 이 십계명의 규범들이 다루어집니다. 이 교의학에서는 이 믿음에 관해서 어, 서술된다고 한다면은 이 윤리학에서는요, 사랑, 순종, 선행 이런 것들이 이 서술되는 것이죠. 교의학은 사람에게 하나님이 무엇이고 사람을 위해 무엇을 하는지 이 교육을 하고 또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창조자, 구원자, 또 거룩하게 하시는 분으로 알게 합니다. 그런가 하면 이 윤리학에서는요, 이제 사람이 하나님께 무엇이고 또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을 하는지, 그리고 사람이 어떻게 완전히 지혜와 뜻과 모든 힘을 다해 감사함과 사랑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헌신하는지를 이렇게 설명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계속해서 이제 바빙크가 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중심으로 이 교의학과 윤리학이 서로 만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보시면 교의학은 하나님에 대한 지식의 체계라고 한다면 윤리학은 하나님에 대한 봉사의 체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학문은 독립적으로 서로 이 마주하고 있다. 다시 말해서 대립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함께 하나의 체계를 형성하고 하나의 유기체에 서로 어, 소속하고 있는 지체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특별히 여기 이 유기체라는 표현이 나오죠. 이 바빙크의 신학에 있어서 유기체 사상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간단하게 말하면 어, 조화와 통일성을 갖추고 있을 때, 이 어떤 것이 조화와 통일성을 갖추고 있을 때 바빙크는 유기체적이다 이런 표현을 쓰는데, 어, 바로 그런 측면에서 바빙크는 이 교의학과 윤리학이 이 유기체적인 그런 관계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자, 이제 다시 영어로 돌아오겠습니다. 예. 한글로 설명하니까 굉장히 이해가 잘 되는데 갑자기 영어로 돌아오니까 어지럽죠. <laughs> 자, 어, 이 개혁 윤리학에서도 이 교의학과 이 윤리학의 관계에 대해서 그렇게 동일하게 설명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상 똑같은 내용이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